두번 세번 돌려볼 것도 없고 한 번만 봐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만한
IF 함수 공략할 겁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ITQ엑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함수 문제를 풀 겁니다. 아직 함수 문제 풀기 전에 <laughs> 이거 선이 하나도 안 바뀌었네요. 자, 마지막 넘어가기 전에 선 바꾸는 거를 좀 하고 갈게요. 자, 이렇게 할게요. 블럭을 지금 보시면 요거 여기 주황색 있는 요 부분에 테두리가 좀 진하고요. 여기도 여기 선도 진하네요. 그죠? 맨 밑에 선도 진하네요. 그러니까 요 진한 부분을 경계로 해서 블럭을 세 군데로 나눠서 잡아요. 요거 하나 잡고 컨트롤 키 눌러서 중간에 하얀색 부분을 다 잡고 여기까지네요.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눌러서 마지막 부분을 다 잡아요. 이렇게 세 개로 나눠 잡고요. 그 다음에 홈 메뉴에 테두리를 바꿀 겁니다. 우선 무조건 모든 테두리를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가서 바깥쪽만 굵은 거, 굵은 바깥쪽 테두리라고 나오네요. 자, 요걸 찍어주면 얘랑 똑같아졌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요것만 찍어주면 돼요. 여기는 사선 긋는 거네요. 사선 긋는 것도 여기 그 위에 요 안에 들어가면 연필 있어요. 연필로 어디 갔어요? 연필 테두리 그리기 요걸로 해서 직접 그릴 수도 있는데 괜히 잘못 그리면 또 더 오래 걸릴 수 있으니까 그냥 바로 다른 테두리 찍겠습니다. 자, 여기 요 밭전자 모양, 창문 모양의 아이콘을 찍어서 맨 밑에 다른 테두리 들어갔고요. 여기서 올라가는 대각선, 내려가는 대각선 한 번씩 눌러주면 끝입니다. 자, 확인 누르면 대각선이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글자 입력하는 문제예요. 함수 문제 하나씩 하나씩 해결을 좀 해보면서 좀 메모를 좀 해가면서 천천히 좀 풀어볼게요. 자, 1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순위가 있네요. 자, 주행거리의 내림차순 순위를 1부터 3까지 구하고, 자, 순위를 3등까지만 구하래요. 다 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 외에는 공백으로 나타내시오. IF 함수와 랭크 함수를 이용하라네요. 자, IF 함수가 나왔어요. IF 함수는 조건에 맞으면 바꾸고 조건에 안 맞으면 바꾸지 말아라. 뭐 이런 뭐뭐이면 어떻게 하고 뭐뭐 아니면 어떻게 해라, 이런 함수예요. 자, 첫 번째 칸, 칸이 세 칸이 나옵니다. 첫 번째 칸에는 조건식을 쓰게 돼 있어요. 식이라는 말은 이 부등호나 등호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식이에요. 그래서 실제적으로는 문제 풀 때 뭐뭐이면이라고 나오는 데까지가 조건식이에요. 여기까지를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조건식이 참일 때 할 일.
세 번째 칸에는 이 조건식이 거짓일 때 할 일. 네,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 볼까요? 90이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 90이 평균이라고 할까요? 평균이 90 이상이면 해볼게요. 평균이 90 이상이면, 자, 이면이란 말이 여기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까지가 조건식이 되는 거죠. 맞으면 합격, 아니면 불합격. 뭐 보통 이제 많이 IF 함수 할 때 많이 이제 해결하는 볼 수 있는 문제들인데요. 첫 번째 칸에 그렇게 쓰면 돼요. 평균이 주소로 돼 있겠죠. 어떤 주소가 만약에 A3번 칸이라면 A3번이 평균 이상이란 말이 먼저 나와야 되죠. 그거 나갔다. 뭐보다? 90보다. 예, 조건식인데 식이란 말이니까 반드시 이렇게 써야 돼요. 주소가 나와야 되고요. 주인공이죠. 주인공이 먼저 나오고 부등호가 나오고 또 비교 대상이 나오고 뭐가 뭐보다 크다, 뭐가 뭐보다 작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항상 식 형식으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이면까지가 첫 번째 칸이고요. 맞으면 합격, 틀리면 불합격. 얘가 첫 번째 칸, 얘가 두 번째 칸, 얘가 세 번째 칸 되겠죠. 여기다 합격 쓰고 세 번째 칸에 불합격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요게 IF 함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랭크 함수가 나왔어요. 자, 랭크 함수는 순위를 구하는 함수입니다. 그죠? 자, 순위를 구하려면 칸들이 세 칸이 필요합니다. 여기도. 자, 순위를 구할 건데요. 당연히 주인공이 있어야 돼요. 누구 점수가, 어떤 점수가 주인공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칸, 어떤 범위가 있어야 되죠. 범위를 지정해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거, 랭크 함수의 두 번째 칸은 묻지도 따지지 말고 무조건 F4를 눌러줘야 됩니다. 예. 절대 참조라고 하죠. 예, 고정된 범위예요. 고정된 범위. 그 다음에 세 번째 칸, 0을 쓰거나 생략, 보통 이제 생략하는 게 편하니까 빈칸으로 놔둔다는 얘기예요. 생략이란 말은. 자, 빈칸으로 놔두면 가장 기본적인 큰 점수가 1등이 돼요. 100점 맞으면 1등 되고 빵점 맞으면 꼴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숫자 1. 사실은 0이 아닌 아무거나 쓰면 되는데 대부분 1자를 많이 씁니다. 0이 아닌 아무 숫자나 쓰게 되면 거꾸로 작은 점수가 1등이 됩니다. 예를 들자면 달리기를 뛰었어요. 그러면은 5초에 들어왔으면 5초가 1등이고, 예, 25초 들어왔으면 25초 꼴찌겠죠. 그죠? 그렇게 작은 점수가 1등인 경우도 간혹 있으니까 그럴 때는 1자를 써주시면 됩니다. 자, 표가 이렇게 있는데 순위가 보통 이제 마지막 칸에 보통 순위를 많이 구하게 될 거거든요. 자, 여기다 순위를 구한다고 보세요. 그럼 그 앞에 점수가 있을 거예요. 요 점수가, 그러니까 주인공이 얘죠. 얘가 1번 칸이에요. 얘가 이 전체 범위에서, 그죠? 이 범위, 얘가 2번 칸이에요.
예, 첫 번째 칸 요거가 요 1번 칸이 이 전체 범위에서 F4 누른다 하겠습니다. 순위를 구해라 라고 해서 그 옆에 칸에다가 답은 여기다 구하는 거죠. 요 칸을 찍어 첫 번째 칸 여기다 찍어 놓고 시작을 하는 겁니다. 요 칸에다 답을 구하는데 얘가 이 범위에서 몇 등이냐를 찾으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맨 마지막은 지금 같은 경우 점수일 경우에는 생략. 작은 점수가 1등일 때는 보통 숫자 1만 쓰면 됩니다. 주행거리 순위, 주행거리의 내림차순, 내림차순이란 얘기는 높은 사람이 점수 높은 게 1등이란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세 번째 칸을 비워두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주인공은 주행거리예요. 얘가 주행거리 전체 범위 중에서, 여기는 안 써있지만 당연히 주행범위 전체 거리겠죠. 위에 있는 문제를 본다면 요거예요. 주행거리 여기 있네요. 얘가 이 전체 범위에서 몇 등이나 하냐를 여기다 쓰란 얘기예요. 자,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면서 하는 게 좋으니까 저는 오른쪽 계단 문제를 열어놓을게요. 자, 답은 여기다 구하는 거였습니다. 자, 해볼게요. 자, 우선 함수이기 때문에 엑셀에서 모든 수식은 다 는으로 시작합니다. 는자를 입력을 하시고 IF 함수부터 나와야겠죠? if를 써요. if 나온 걸 더블 클릭하시면 됩니다. 더블 클릭을 해서 여기 fx 누르면은 함수 마법사라는 게 나오죠. 그냥 직접 써도 되는데 좀 어렵다고 하실까봐 함수 마법사를 좀 이용해 볼게요. 자, fx를 눌러서 함수 마법사를 엽니다. 아까 칸이 세 칸 나온다고 했었죠? 그 세 칸 중에 첫 번째 칸이 바로 이제 순위를 구하는 함수예요. 자, 순위는 누구였죠? 랭크 함수였습니다. RANK 가로 열고, 네, 랭크 함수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하면 랭크 함수 들어갑니다. 자, 랭크 함수의 첫 번째 칸에 주인공이 누구죠? 어디서 썼나요? 1번 주행거리가, 자, 주행거리 순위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주행거리의 순위가, 주인공이 그거죠. 주행거리의 순위가, 그래서 주행거리 순위를 구하는 거죠. 자, 주행거리 얘가 두 번째 칸 어떤 범위? 주행거리 전체 범위. 자, 무조건 F4 누른다겠습니다. 세 번째 칸은 내림차 순위라고 했기 때문에 비워두면 돼요. 큰 게 1등입니다. 세 번째 칸 찍어보면 밑에 설명이 나와요. 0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 0이 아닌 값을 지정하면 오름차순. 비워두면 됩니다. 우리는. 자, 끝난 게 아니에요. 랭크만 끝났지 아직 IF 함수가 끝난 게 아니거든요. 위에 수식 입력줄에 보시면 랭크는 끝났기 때문에 다 채워졌지만 아직 if가 지금 덜 끝났습니다. 그래서 if를 찍으시면 다시 넘어왔어요. 자, 첫 번째 칸에다가 끝난 게 아니죠. 지금 이건 뭐 한 거죠? 순위만 구한 거예요. 순위가 요거 순위가 1에서 3등까지냐를 묻고 싶은 거잖아요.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냐면 1에서 3등까지라면 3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네요. 자, 작거나 같다 3보다.
됐네요. 순위가 3보다 작거나 같으면, 맞으면 순위를 구하래요. 순위는 요게 순위인데요. 요거 그냥 복사할까요? 귀찮으니까 다시 구하지 말고 요거 복사할게요. 컨트롤 C 눌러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하겠습니다. 예. 3보다 작거나 같으면 순위를 구하고, 순위 구했어요. 그 외에는 공백을 표시하라네요. 공백이라고 해서 비워두면 안 돼요. 절대 비워두면 안 됩니다. 비워두면 영어가 나와요. false라는 영어가 나오니까 여기에 큰 따옴표 두 개를 영어 퍼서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요게 공백이라는 뜻입니다. 자, 끝났습니다. 자, 확인 눌러볼게요. 확인 누르면 순위가 얘는 1등인가 봐요. 자, 자동 채우기 핸들을 더블 끌어내려서 이렇게 보면 나머지 순위가 다 나오는데 선이 좀 이상하잖아요. 항상 요 두 문제 풀 때는요, 선이 이상한지 꼭 확인하셔야 되고요. 이상할 수밖에 없어요. 자동 채우기 옵션을 서식 없이 채우기네요. 서식 없이 채우기를 이렇게 바꾸시면 그래야 나머지 칸들이 다 칸들에 오류 없이, 이거 선 잘못되면 감점 요인입니다. 예, 이거 잘 하셔야 됩니다.
if하고 랭크하고 같이 있는 문제를 지금 풀어봤는데요. 영상 편집하다 보니까 조금 아쉬운 게 있더라고요. IF 함수를 조금 더 설명을 좀 더 세밀하게 했어야 되는 부분이 필요한데 그렇지 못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번에 ITQ 엑셀이 아닌 그냥 엑셀 강의를 할 때 좀 더 세밀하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문제 2번으로 가겠습니다. 금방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십시오.